응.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어, 고마워요. 아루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건강하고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너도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요. 화면이 뿌예요. 안녕하세요. 아루서루 엄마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삼십일일 일 년의 마지막을 지금 조호르에서 보내고 있습니다. 여기는 푸테리 하버고요. 아이들이 데리고 이렇게 하버에 나왔습니다. 푸테리 하버에서 지금 행사가 크게 열려 있는데요. 거의 이제 등 떠밀려서 가듯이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 루루야! 루루야! 아이들이 그냥 보지도 않고 그냥 직진하네요. 아루 여기 어디야?
여기 호텔 코브 앞에.
아니, 푸테리 콤 말고 여기는 푸테리 하버야.
호텔
어, 오늘 이제 연말에 벚꽃놀이를 한대서 지금 이렇게 나와봤습니다. 행사장에 지금 너무너무 많은 요리들과 이렇게 먹거리들이 쌓여 있는데요. 아, 진짜 이 야시장보다 더 규모가 커진 것 같아요. 어, 그죠? 여기는 먹거리 장인 것 같아요. 어, 케밥도 팔고 있고요. 지금 화면이 좀 뿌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 습기가 좀 가득해서, 예, 이제 카메라가 좀 뿌옇게 나오네요. 습기가 자석해서. 또 아이들은 또 갑자기 왜 뛰어갈까요?
야, 여기 앞에 노는 데 있어.
예, 진짜 한눈 팔면 아이들 잊어버리기, 예, 진짜 눈 깜짝, 눈 깜짝할 새에 애들 잊어버리겠어요. 예, 자, 어우, 사람들이 제일 끝이에요. 지금 제일 끝에 이렇게, 어, 또 바운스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자, 아루사루! 자, 애, 아이들이 여기 와서 에어 바운스를 하려는 조짐이 보여서, 자, 살짝 빼돌렸습니다. <laughs> 아이들은 하고 싶겠지만, 자, 이런 행사장에 와서 에어 바운스에 가두기에는, 예, 좀 아닌 것 같아요. 자, 어우, 오늘 밝은색 옷을 입혀놓기 잘한 것 같아요. 어, 앞에서 따라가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진짜, 어, 잘 붙어 다니고 있어요.
아, 얼마나 사람들이 많으냐면요. 아, 진짜 조호르 와가지고 라마단 기간에 빼고 이런 인파를 진짜 할로윈보다도 더 심하고 엄청난 인파가 있어요. 자, 한번 보세요. 아, 화면이 금세 또 이렇게 되네요. 진짜 인파가 어마어마합니다. 여기도 진짜 여기 한번 보세요. 아, 다 이렇게 손잡고 가는 거 보세요. <laughs> 와, 행사장에 무엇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와, 어, 아이들, 어, 내 아이들이 더 중요한데. 어, 보세요. 동생 챙, 아루가 서로 끌고 다니고 있어요. 동생 챙긴다고. <laughs> 아, 일 분 가는 언니인데도 언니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어요. 친구처럼 키우는데도, 예, 그래도 타고난 자질은 어찌지를 못하나 봐요. 뭐, 아루 덕분에 편안하긴 합니다.
Saya menang empat puluh sembilan ringgit sembilan puluh sen sahaja. Jangan lepaskan peluang keemasan.
이렇게 화려한 차들도 다니고 있고요. 아, 카페들 한번 보세요. 여기가, 어, 푸테리 하버 쪽에 있는 카페예요. 낮에도 이렇게 밥을 먹을 수 있고요. 밤에는 이렇게 음료와 뭐 맥주와 등을 마실 수 있습니다. 아, 지금 저 차를 저런 거를 이렇게 아이들이 올 때마다 탔는데 지금은 못 태우겠어요. 뭐 기능도 제대로 못하지만 사람들 피해 다니기엔 너무 힘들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되었어요. 어, 또 여기는 이제 놀이터이네요. 아, 아이들이 또 캐릭터에 난리네. 어. <laughs> 야, 너네들을 피하고 있어, 너네들을.
Hello. <laughs> 어, 개구리 민방. <laughs> 자, 이제 조금 한적한 곳으로 나왔어요. 그래도 이렇게 보세요. 커플들끼리, 가족들끼리. 너무 여기는 음주 문화가 없기 때문에 이제 외국인들만 이렇게 술을 먹지, 여기 있는 사람들은 음주 문화가 없기 때문에 뭐든지 가족과 함께, 연인과 함께, 친구와 함께 이렇게 앉아서 차를 마시거나 음식을 먹고 있는 모습이, 예, 많이 보이고 있어요. 아, 자, 저기, 자, 보세요.
아,
어, 돈 많은 분이 또 이렇게 선상 파티를 즐기십니다. 자, 음. 지금 저희 사는 곳에서 삼십오 층에 올라왔습니다. 자, 인파들 사이에서 너무 힘들어서 지금 올라왔는데요. 지금 보세요. 주차된 거랑 지금. 자, 싱가포르에서도 이렇게 오늘 폭죽을 많이 터뜨린다고 하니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와, 오늘 밤은 다 잤다. <laughs> 그 와중에 아이들도 신났네요. 조용하니 좋네요, 여기는.
Happy birthday to you.
어,
몇 개나 점점 올라오고 있습니다.
어, 자, 여기는 뭐든지 보입니다. 이렇게 view가 쫙 보이죠? 싱가포르도 지금 좀 조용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열두 시가 되면 어떤 상황이 생길지 한번 영상으로 담아보겠습니다. 자, 이제는 일 분이 남은 상태입니다. 자, 자, 카운트까지. 우와! 저기는, 저기는 더 난리가 났어, 저기도. 네, 근데 우리는 여기를 한번 기다려볼게요. 여기서는 어떤 상황이 지금 생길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반대편은 지금, 네, 도시 전체가 지금 폭죽으로 휩싸일 것 같아요. 자, 아, 거의 천둥이 치듯이, 어! 아니, 저기, 아, 저기요, 저기요, 뛰자! 뛰어! 자, 폭죽이! 자, 폭죽이 다른 데서 터지고 있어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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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나요? 와, 잘 맞았어! 와, 와, 난리 났어요! 와! 와!
거기는 난리 났어, 근데. 오, 시내가 난리예요. 여기도 난리지만 제가 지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도시 자체가 전부 다, 자, 보이시나요? 자, 자, 보세요. 와, 여기 진짜 저, 전체적으로 난리가 났어요. 시내 한번 보세요, 시내를. 아, 제가 확대를 해놨는데, 와, 와, 자, 여기로, 그래도 여기가 킥포인트인 것 같아요. 와, 자, 푸테리에서는 엄청 자세히 볼 것 같다. 와,
와!
와, 멋집니다. 그죠?
어, 여기 없어서네.
와, 아, 아,
어, 우리 여기 반대편!
와, 와, Unbelievable. 자, 저기 한번 가볼까? 이야, 또 우리도 달립니다. 아, 저 도시 자체가 무슨 이런 일인가요, 여기는.
어, 여기는 안, 엄마, 여기는 안 해.
어, 어, 어. 그죠? 도시 자체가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이야.
엄마, 저기 뒤에는,
유빈아. 네.
이모, 저기 뒤에 아파트 큰일 날 것 같은데요?
와. 어, 맞아. 너무너무 멋있죠.
엄마, 저기 뒤에, 뒤에 아파트 큰일 나겠네.
아. 자, 아루섭 소원 빌어야지. 아. 자, 아루섭 또 소원 빌고 있어요, 쟤는. <laughs> 와.
다 빌었다.
그러니까, 온 도시가 지금,
여기가 말레이시아. 엄마, 나 다 빌었어. 어떻게 빌었는지 알아? 돈 많이 주세요.
어. 뭐라고 빌었어요?
우리 가족 안 아프게 하세요. 안 아프게 해주세요.
엄마.
그 다음에 돈 많이 벌게 해주세요. 아빠가 여기 오게 해주세요. 네.
아빠가 여기 오게 해주세요 했어?
나 이래 말했다. 알겠다. 아빠 제발 어제 해주세요.
생일 때 아빠 제발 오게 해주세요. 지금은 아루의 소원 시간입니다.
엄마,
해봐.
나 어떻게 빌었는지 알아?
어떻게 빌었어?
우리 가족 안 아프게 해주세요. 돈 많이 벌게, 많이 벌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 가족 안 아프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아빠 있는 시간 오래 가게 해주세요. 엄마 있는 시간도 이렇게 빌었죠.
됐어? 잘 고마워. 또 생일 때도 아, 아빠 만나게 해주세요 해야지.
했어.
했어. 응, 아빠가 어, 기특하게 생각하겠다. 고마워.
근데 이제 아빠 지금 보고 싶어.
아빠 보고 싶어. 아빠 지금 어, 음, 아빠 피곤해서 전화, 아, 전화를 안 받으신다. <laughs> 자, 한국은 여기보다 한 시간 빨리 됐기 때문에 아빠가, 응, 아빠가 피곤해서 아빠, 예, 한 시에 이제 열두 시에 인사하고 한국 시간으로, 예, 했는데 잠들었나 봐요.
한 시간 더 늦게 되지.
아루가 좀 섭섭하게 생각을 하는데 얘도 여기 있을 날이 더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봐야 되겠습니다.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그래요.